안녕하세요. 토토픽스입니다. 빠르고 신속하게 정보를 공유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제가 분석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빠르게 조합픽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프로토 당첨 인증 공개하겠습니다. 백광민 회원님, 김기수 회원님, 정민수 회원님 축하드립니다. 정보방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모든 경기 핸디캡 언오바 최종 조합 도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셔서 성공 사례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남자 프로배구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9월 25일 KOVO 컵 첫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지난 시즌 1위 B리그 디펜딩 챔피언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OK저축은행 상대로 3대0 25대22, 25대19, 25대22 승리를 기록했으며 컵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KB손해보험 상대로 3대1 25대15, 23대25, 26대24, 25대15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6대1, 서브 0대2, 범실 18대15의 결과 지난 5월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 3.57%의 확률을 뚫고 1순위 선발권을 얻은 뒤 영입한 요스바니 에르난데스 27득점 67.5%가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대한항공 통합 우승 4연패의 1등 공신 임동혁이 상무에 입대했고 아시아 쿼터에서 이란 출신 아포짓 RF 모라디 203cm가 결장했지만 이준 12득점의 성장과 한 선수 세터의 건재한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던 상황. 또한 정지석이 리베로로 깜짝 출전해서 경기 내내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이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 현대캐피탈 정규 시즌 4위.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KB손해보험 상대로 3대2 25대19, 25대21, 24대26, 2225, 159 승리를 기록했으며 컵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OK저축은행 상대로 3대0 30대 28, 25대 21, 25대 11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11대 9, 서브 5대5, 범실 22대 32의 결과 현대캐피탈은 일본을 세계 랭킹 2위까지 만든 블랑 감독이 2024년 파리 올림픽 이후 새롭게 현대캐피탈의 지휘봉을 잡았으며 국내 무대에서 검증이 끝난 레오를 데려왔다. KB손해보험 상대로 레오는 24득점 57.58%를 기록하며 해결사가 되었고 국가대표팀 에이스 허수봉 17득점 48.57%, 그리고 전광인 14득점 55%와 함께 삼각편대를 구축했다.
또한 주전 김명관 세터가 입대하게 되면서 2001년생 동갑내기 이현승과 이준엽 세터 체제로 올 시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현승 세터가 합격점을 줄 수 있는 경기 운영 능력을 선보였다. 3, 4세트에 흔들리자 5세트에 선발 출전한 이준엽 세터가 안정적인 토스로 5세트 승리를 이끄는 경기 운영 능력을 선보였다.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대한항공이 원정에서 3대1 승리를 기록했다. 통영체육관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다. 카이넨 감독은 다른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과 동질감을 느껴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자 이번 대회에서는 정지석을 꾸준히 리베로로 내보내겠다고 밝혔다. 컵대회 2경기에서 연속 25득점 이상을 기록한 요스바니 이지만 토종 선수들의 득점 지원에서 현대캐피탈이 우위에 있는 컵대회 경기력이다. 현대캐피탈 핸디캡 승리 추천. 현대캐피탈 승리 추천. 9월 25일 KOVO 컵 두 번째 경기. KB손해보험 대 OK금융그룹. KB손해보험 지난 시즌 7위. KB손해보험은 직전 경기 현대캐피탈 상대로 2대3 19대 25, 21대 25, 26대 24, 25대 22, 9대 15 패배를 기록했으며 컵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대한항공 상대로 1대3 15대 25, 25대 23, 24대 26, 15대 25 패배를 기록했다. 블로킹 9대 11, 서브 5대5, 범실 32대 22의 결과 현대캐피탈 상대로는 대한항공과 경기에서 가동하지 않았던 비예나 27득점, 53.19%가 출격했고 아웃사이더 히터 윤서진 16득점 60%, 황경민 15득점 54.17%이 분전하면서 승부를 풀세트까지 끌고 갔지만 상대보다 10개가 더 많았던 범실 때문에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했다. 또한 아시아 쿼터를 통해서 영입한 아웃사이드 히터로 뽑은 맥스 스테이플 주호주 30세 197cm는 3득점에 그치는 가운데 3세트 이후부터는 웜업존으로 밀려났던 상황. 원정팀 OK저축은행 정규 시즌 3위. OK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대한항공 상대로 0대3 22대 25, 19대 25, 22대 25 패배를 기록했으며 컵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현대캐피탈 상대로 0대3 28대 30, 21대 25, 11대 25 패배를 기록했다. 블로킹 1대6, 서브 2대0, 범실 15대 18의 결과 OK저축은행은 지난 시즌 상대전 맞춤으로 준비한 블로킹과 디그 시스템이 끈질긴 배구의 모습을 보여줬고 레오라는 확실한 해결사가 있었다. 하지만 올 시즌에는 팀의 에이스 레오 현대캐피탈가 없다.
이탈리아 출신 마누엘 루코니를 영입했고 아시아 쿼터 장빙롱 중국을 데려왔지만 가장 낮은 순위의 선발권을 얻은 뒤 뽑은 마누엘 루코니는 직전 경기에서 9득점, 36.84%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했고 기량은 레오보다 확실히 떨어졌다. 또한 이민규 세터가 있지만 부상의 여파로 하락세에 접어든 가운데 박태성 세터가 나섰지만 무게감이 떨어졌던 상황. 다만 송희재 16득점 53.57%, 차지환 13득점 56.52%의 분전은 위안이 되는 요소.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KB손해보험이 원정에서 0대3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에 지난 시즌 1승 5패의 결과 통영체육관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다. 컵대회 예선 탈락이 확정된 두 팀의 만남이다. 외국인 선수의 결정력에서 비예나의 손을 들어줄 수 있는 경기. 또한 두 팀 모두 여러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면서 테스트를 병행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세트별 경기력의 차이가 크게 나타날 것이다. KB손해보험 승리. KB손해보험 핸디캡 승리. 토토픽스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널려있는 뻔한 자료는 패스하시고 토토픽스 무료 조합픽 받아보시고 성공사례 맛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